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입니다. 자, 국민의힘의 새로운 당대표와 새로운 지도부를 구성하는 어, 전당대회가 팔월 이십이일 개최됩니다. 이제 딱 한 달 남았죠. 자, 지금 사진 속에 있는 인물이 지금 거론되고 있는데요. 이 밖에 또 어, 변수가 없지는 않겠지만 아마 대체로 이대로 그냥 굳어질 수도 있고, 이 가운데 전한길 씨 같은 경우에는 출마를 타진하고는 있지만 여러 가지 변수가 있죠. 출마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그런 상태고요. 그 대신에 자신이 누군가를 당대표로 만드는 킹메이커 역할을 하겠다라는 그런 의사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 전한길 같은 경우에는 당원 자격을 과연 유지할 수가 있는가, 또 이것도 하나의 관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이 일곱 명, 일단 일곱 명으로 하겠습니다. 아, 칠 인 칠 색이다 할 정도로 다 달라요, 사실은. 그러나 크게 이제 그룹핑으로 이제 이렇게 나눠보면은, 에, 소위 이제 절윤, 비윤, 반윤 그룹에 안철수, 조경태, 어, 한동훈, 양향자가 있고요. 어, 친윤 혹은, 어, 이, 뭐 꼭 친윤은 아니라 할지라도 윤 대통령을 반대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측면에서 하나로 묶을 수 있는 사람들이 김문수, 장동혁, 어, 그리고 여기 전한길 이렇게 되, 되겠죠. 크게 봐서는 삼 대 사 구도고, 김문수라는 인물을 그 범주에서, 범주에서 빼버리면은 어, 친윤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죠, 요즘은. 근데 그렇다고 김문수가 반윤은 또 아니거든, 이 사람은. 보면 알겠습니다만 김문수라는 사람은 에, 다 품자는 거야. 전부, 전부. 친윤이고 반윤이고 뭐 없습니다. 다 하나로 이제 만들겠다라는 그런 거죠. 근데 정치가 그런 게 어디 있느냐, 음, 그게 가능하냐, 이렇게 이제 보는 사람들도 있고, 어, 김문수를 몰라서 그래, 김문수는 가능해, 또 이렇게 생각하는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사실 가능하다면 그게 제일 좋은 거죠. 다 품어가지고 제일 큰 그릇을 만드는 게 제일 좋은 거죠. 그거 할 수 있으면은 그걸 정치적으로 뭐 어떻게 녹여낼 수 있다 그러면 그게 최고 아닙니까, 사실은. 그리고 나서 나중에 그 힘으로 윤석열 대통령에게도 도움되는 뭔가 할 수가 있다, 이제 이런 이야기죠. 김문수는 그 스탠스입니다. 자, 여기서 말이죠. 어, 다 이제 다른 목소리를 내지만 기본적으로 어, 몇 가지 이제 뉴스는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한동훈, 안철수, 유승민과 회동, 극우 정당화는 망하는 길이다. 없는 극우를 자꾸 극우 극우 이러죠. 왜 자꾸 극우몰이를 합니까? 요즘 세계는요, 극우들이 소위 말해서 그 극우 민족주의가 아주 지금 정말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일본도 이번에 참의원 선거를 보니까 어, 거기에서 어쩌면 극우로 이제 이 불릴 수도 있는 정당이 의석을 많이 얻었더라고요. 십삼 석인가 사 석인가 놀라운 대약진을 했다 그러는데, 그건 유럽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도 그런 정당이 이제 나올 때가 됐습니다.
저는 자유통일당이든 어, 자유와 혁신이든 이런 정당에서요, 어, 진짜 극우당이 되기를 바랍니다. 극우당이 부정선거만 주장한다 그래서 그게 에, 완전히 이제 우파적 가치를 실현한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거는 어, 정의의 문제지 에, 이념의 문제는 아니거든. 부정선거는 진짜 극우 정당으로 나가야 표가 생길 겁니다. 이 보통요 외곽에 있는 우파 정당들도 이 강령이나 이런 걸 보게 되면 국민의힘과 차이가 없어요. 사실 거의 몇몇 대목에서 그냥 센 발언을 해서 그렇지 전체적인 어떤 노선은 지금의 국민의힘과 거의 같다라는 거죠. 그렇게 하면 죽습니다. 아무 의미가 없어요. 완전히 차별화를 꾀어가지고 진짜 극우 정당으로 나가야 됩니다. 그러면 제가 장담컨대 최소 삼 석, 기본 한 오 석 정도는 할 수가 있어요. 총선을 치르면은. 근데 극우 정당으로 나가지 않으면 제가 볼 때는 한 석도 어렵습니다. 안 돼. 어렵다니까. 그 한두 번 실험해봤습니까? 부정선거 이슈 하나만 갖고 싸우면은 의석 하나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극우로 가야 됩니다. 극우. 이 이야기는 제가 따로 나중에 한번 깊이 있게 한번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유승민은 이번에 출연, 아, 출, 출마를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의 이 경선 룰에서는 유승민이 가능성이 없는 거죠. 당심이 팔십 퍼센트, 여론이 이십 퍼센트, 이걸로는 유승민이 뭐 도저히 가망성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되자 한동훈이가요, 어, 어쨌거나 지금 세가 불리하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어, 약간 야간 짓인데 안철수, 유승민 등과 회동하면서 자신들, 그러니까 비윤, 반윤, 어, 혹은 이 그룹, 그룹의 이, 에, 뭐, 세를 조금 확장시키는, 영토를 조금 확장시키는 그런, 어, 뭐 회동이다, 쇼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친윤 김문수, 장동혁. 우리 언론에서는 김문수를 친윤으로 이제 구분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파 유튜브에서는 배신자 김문수 막 이렇게 욕을 하지만, 어, 김문수라고 하는 스탠스, 그 사람이 걸어왔던 길, 어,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에 의해서 경사노위 위원장이 되고 고용노동부 장관까지 갔잖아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많은 발언이 있었다고. 이분이 예, 그 과거에 그게 진짜 김문수가 맞을 겁니다. 그리고 대선 후보가 되고 나서 그 후에 일어났던 일련의 과정, 부정선거에 대한 입장, 그리고 한동훈도 품겠다, 이준석도 품겠다, 유승민도 품겠다, 이런 말들은 어, 아마 다, 다분히 큰 정치를 위한 전략적 포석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언론에서는 기본적으로 김문수도 친윤으로 봅니다. 자, 친윤, 김문수, 장동혁. 자, 절윤 완전히 이제 끊어졌다. 한동훈, 안철수, 유승민, 에, 이들의 대결이다, 연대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자, 폴리뉴스. 김문수 저격한 안철수, 친전한길 당대표 막아달라. 지금 현재 일 위를 김문수로 보고 있는 겁니다. 다른 주자들도 현재 일 위는 김문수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안철수하고 김문수는 관계가 좋거든요. 두 사람은. 노선은 둘째 치고 일단 지난 대선에서 가장 열심히 김문수를 위해서 선거운동을 해준 인물이 안철수입니다. 그야말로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뭐 열심히 뛰었습니다. 불철주야 뛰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 안철수가 이 이제 정치는 정치고 선거는 선거입니다. 또 여기 이제 진검승부에 들어가게 되면은 어제 이 동지하고도 싸워야 되는 거잖아요. 김문수를 또 저렇게 저격합니다. 김문수는 안 돼. 음, 친전한길 당대표 막아달라. 그리고 뭐 소위 말해서 이제 이 친계엄, 어, 계엄에 대한 입장을 분명히 한다라는 거죠. 김문수도 본인 스스로는요, 계엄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의사를 벌써 여러 번 어, 표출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런 식으로 묶어서 때리는 것은 차별화를 위하는 거죠. 차별화. 어, 안철수도 자기 나름의 영토, 자기의 지분을 확보하기 위해서 지금 어, 노력하는 중에 있, 있다라고 이제 봐야 됩니다. 이제 저렇게 해가지고 어느, 어느 공간이 생기면은 약간의 지지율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걸 노리고 이제 저런 센 발언을 하는 겁니다. 어, 한동훈과 연대 논의는 안 한다. 한동훈은요, 유승민도 만나고 안철수도 만나고 이러면서 적을 흡수하려고 지금 딴에는 지금 잔머리를 굴리지만 안철수가 사실 단수가 더 높아요. 안, 그 한동훈보다도. 정치적 단수는 안철수가 더 높다라고 봅니다. 저는 사선 의원 아닙니까? 한동훈은 정치 경력이 아무것도 없거든 아직. 뭐 한 게 뭐가 있습니까? 국회의원도 아직 한 번 못했기 때문에 예, 이런 면에서는 어, 안철수가 그래도 프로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서로가 서로의 속마음을 어, 읽고 있는 거죠. 어, 그리고 또 하나, 자, 한겨레 다음은 김문수 전한길 러닝메이트 폭삭 망할 건가 국민의힘 안에서도 비판. 자, 이게 과연 실현될까라는 어떤 의구심은 있습니다. 김문수하고 전한길이 손잡는다. 지금은 우파 유튜버에서 보면은 이 둘은 완전히 다르잖아요. 전한길이 사실은 윤석열 대통령을 가장 완벽하게 대변할 수 있는, 대표할 수 있는 카드죠. 윤 어게인을 외칠 수 있고 탄핵 무효를 외칠 수 있고 그리고 어, 계엄을 찬성할 수 있는 인물은 여기서 이 후보조 일곱 명으로 기준하면요, 어, 유일한 인물이 전한길입니다. 그 밖의 사람은 계엄 찬성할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전한길만 가능해요. 근데 이 전한길이 과연 출마를 하는지 끝까지 당대표 나가는지 아니면 킹메이커로 도는지 에, 그리고 당원권 자격은 유지가 되는 것인지 에, 만일에 에, 킹메이커가 된다 그러면은 누구를 지원할 것인지 그리고 이제 당대표 나가지 않을 경우에는 최고위원 어, 뭐 경선에는 나가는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어떤 변수는 있는데요. 어쨌거나 일부 언론에서는 김문수 전한길이 손잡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분석이 있더라고요. 가능성 없다 그래도 세상 일은 모릅니다. 정치라고 하는 것이 에, 뭐 반드시 어떤 정해진 틀 안에서만 움직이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그리고 전한길이 지금 국민의힘에 입당한 것 그 자체가 어, 벌써 자기 나름으로 어떤 포석, 포석을 갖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짧게는요, 지방선거에서 출마, 어, 가령 뭐 전한길이 이제 경북 사람 아닙니까? 어, 뭐 그 지역에서 기초자치단체장이든 아니면 광역단체장이든 이런 것을 한번 노려볼 수도 있는데, 이럴 경우에 당대표하고 관계가 좋으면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그런 것까지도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자기 정치도 어, 아마 고려할 겁니다. 무조건 윤 어게인만 외칠 사람은 아니고, 어, 분명히 전한길도 자기 나름의 큰 그림, 자기 인생을 위해서 어떤 그림을 그렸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어, 그리고 이 전한길이 이제 계속해서 정치를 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라고 보는데 본인은 정치 안 한다 그러죠. 어, 그러나 이제 그것은 어, 상황에 따라서 어, 얼마든지 바뀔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지방선거, 또 그 다음에는 또 이 총선이 옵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재보궐선거가 또 있을 수도 있거든요. 언제든지 국회의원 선거에 나갈 수도 있는 입장이다. 그러자면 당 안에서 어, 자기가 힘을 이렇게 어, 밀어줘가지고 당대표를 세우게 되면은 어, 기, 뭐랄까, 지분이랄까, 기반이 확실해지는 거죠. 어, 그런 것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뭐 아무튼 지금 현재 돌아가는 걸 보게 되면요, 이 일곱 명 중에 어쩌면 여섯 명이 출마할 수도 있고 그 밖에 또 의외의 인물이 또 나올 수도 있겠죠. 뭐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이 당대표가 됩니다. 현재 어쨌거나 판세는 김문수가 지금 일 위, 예, 이것은 뭐 여론조사에서도 벌써 나타났고요. 지금 무섭게 치솟아 오르는 게 지금 장동혁이다. 어, 그리고 전한길도 만만치가 않은 게, 전한길이 출마하기 전에, 출마한다는 의사를 그 말하기 전에는요, 예, 유튜브에서 어, 김문수가 압도적인 일 위였었고, 그리고 김문수가 이제 입장이 좀 바뀌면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입장이라든가 뭐 계엄에 대한 입장 뭐 이런 것들이, 그리고 또 특히나 한동훈 품는다, 이준석 품는다, 이게 컸어요. 자, 이런 말을 하고부터 유튜브 안에서는 완전히 에, 인기가 이제 바닥으로 추락했습니다. 그래서 근자에 와서는요, 이 대세가 장동혁으로 넘어갔거든. 어, 장동혁이 뭐 압도적이더라고. 그런데 그게 또 놀랍게도 말이죠. 요즘 또 우파 유튜브 여론조사 하는 걸 보니까 유튜브에서 여론조사 하는 겁니다. 일 위가 전한길이에요. 전한길. 전한길이가 또 압도적으로 일 위를 하더라고. 현재는 대세가 우파 유튜브 안에서는 전한길입니다. 어, 김문수의 주력 부대는요, 현역 의원들이 아닌 것 같더라고. 출마 선언할 때 현역 의원들 한 명도 안 보이던데, 그 놀라운 일입니다. 지지율 일 위인데도 현역 의원들이 모습을 보이지 않았다라는 것은 의미심장하죠. 에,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관망 중에 있는 것 같고 누군가를 선택하겠죠. 한쪽으로 쏠리지는 않을 겁니다. 이번에 장동혁 쪽으로도 많이 갈 것 같고, 친윤 그룹에서도요, 장동혁 쪽으로 많이 갈 것 같고, 가령 또 전한길이 나올, 나올 경우에는 전한길에게도 일부 가겠죠. 많이 갈 겁니다. 어, 그 중에 또 몇 명은 또 김문수에게 올 수도 있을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향후 나타나는 여론조사 추이가 중요한데요. 김문수가 일 위를 계속 굳히게 되면 상당한 숫자가 또 올 겁니다. 오고 그렇게 될 것으로 생각이 되죠. 분명히 또 합종연횡 같은 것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내가 당신을 밀어준다. 대신에 나한테 어떤 지분을 다오. 어, 나중에 당대표가 됐을 때 내가 세력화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겠나? 뭐 이런 것까지도 서로 간에 에, 뭐 이야기를 나눌 수가 있겠죠. 뭐 그런 정도. 그리고요, 장동혁은 어쨌거나 충청권을 이제 이렇게 대표할 수 있는 큰 정치인이 될 가능성이 큰데, 김종필, 이회창, 이인제 같은 그런 충청권에서 이제 대선 주자급이 그동안은 안 나왔잖아요. 어, 드디어 이제 새로운 대선 주자급이 뜨는 게 아닌가 이런 어떤 어, 분석도 있습니다. 그래서 의외로 장동혁이 상당히 큰 어, 메리트가 있다. 그래서 어, 득표율이 좀 나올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일 차에서 끝낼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럼 결국 두 명이 남는 거거든. 이 두 명 중에 누가 올라가느냐. 이게 정말 흥미롭습니다. 에, 그리고 조경태 같은 경우에는요. 어, 지금의 경선 룰에서는 사실 조경태가 어렵습니다. 팔십 대 이십이잖아요. 당심이 무려 팔십인데 여기서 당심이 제일 인기 없는 선수가 어, 요 둘인데요. 어, 양향자하고 조경태가 제일 인기 없습니다. 그리고 예, 이 안철수도 그닥 이렇게 인기 좋은 게 아니죠. 한 자릿수입니다. 두 사람, 세 사람 다. 어, 당심에서 인기가 제일 좋은 사람이 누굴까? 글쎄요. 여러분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나와 있는 여론조사 몇 개를 제가 살펴보니까 현재까지는 어쨌거나 그래도 당심은 김문수가 대선 후보를 했기 때문에 직전에 그 인지도도 있고 그 이제 관성이 있어가지고 일 위인 것 같습니다. 일 위. 이제 그 뒤를 추격하는 사람이 한동훈, 여기 에, 장동혁, 어, 그리고 에, 만일에 출마한다 그러면 전한길 이 정도 되겠죠. 자, 이 가운데 진짜, 어, 최종적으로 두 명. 어, 저는 개인적으로, 어, 친윤 혹은, 어, 뭐 김문수 같은 사람을 친윤으로 넣지 않는다 하더라도 어, 나중에 뭔가 이렇게 힘을 가지게 되면 윤 대통령에게 도움을 줄 사람이거든, 이 사람도. 그래서 크게 보면 범친윤이에요, 이분도. 그래서 어, 근데 이 김문수는 친윤이라고 하는 그 색채만 갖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보다 더 큰 그림을 갖고 있다니까. 윤 대통령을 계승한다라는 그런, 어, 그림도 갖고 있어요. 자신이 갖고 있는 빅픽처가 있어, 김, 김문수는. 이제 그런 그림도 있지만 그보다 훨씬 더 큰 그림을 갖고 있죠, 이분은. 그래서 얼핏 보면 배신자처럼 보이지만 배신자 아닙니다, 절대. 이제 그런 게 있고요. 그래서, 음, 김문수가 일단 저는 그 최종적으로 한 두 명 중에 한 명이 되지 않겠나 싶고요. 그리고 비윤 중에 반윤, 비윤, 절윤 이 중에 누가 한 명이 올라간다 그러면은 글쎄요. 어, 지금까지 여론조사에서는 한동훈으로 보이긴 하는데, 근데 한동훈이 과연 어, 이 조경태 등과 진짜 진검승부를 계속 할 것인가라는 그런 의문도 없잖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당대표보다는 차기 당대표를 노리는 게 아닌가 그런 분석도 없잖아 있죠. 왜 그런가 하면 이번 당대표는 뭐 권한이 그닥 없습니다. 사실 어, 그야말로 독배를 마신다. 어, 굳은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자리죠. 계속해서 저쪽에 막강한 어, 뭐 상권을 다 장악한, 상권이, 상권뿐입니까? 언론까지도 어, 다 가져갔어. 거기다가 뭐 헌법재판소, 뭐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경찰, 검찰, 뭐 모든 걸 다 가져갔다고 저, 저쪽에서. 어, 군도 마찬가지로 그쪽으로 납작 엎드렸다고 봐야죠. 그야말로 절대 권력입니다. 지금 저쪽은. 어, 그 권력하고 맞서 싸워야 되는데, 그거 할 수 있는 사람이 제가 볼 때는 에, 이 가운데 그런 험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은 그렇게 여기에 별로 없습니다. 한두 명 있어요. 한두 명. 왜냐하면 말로는 지금 뭐 그럴싸하게 할 수 있지만 진짜로 그걸 하려 그러면 자기 뒤도 깨끗해야 돼요. 털어서 먼지도 안 나야 돼. 지금 저 이재명 정부 저쪽에서 할 수 있는 일은 그 개딸들 얼마나 치사반사한 일을 합니까? 바로 진상 털기 이런 걸 통해서 약점을 찾아낸다니까요. 그런 것에 자신 있는 사람이 이번에 당대표가 되어야 되고요. 그래서 지금 떨어진 보수 괴멸이 된 상태인데 이것을 일으켜 세울 수 있는 기반을 구축할 사람, 그 동력을 만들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 중에서 말이죠. 부정선거를 위해서 싸워줄 사람은 여기 전한길밖에 없어요. 사실은. 그 밖에 나머지 여섯 명은 부정선거 부자도 아마 언급 안 할 거예요. 이제 그런 차이가 있다. 유튜브에서 전한길이 인기 있는 이유가 이제 그런 것도 있겠죠. 뭐 등등 여러 가지 이제 이슈가 아, 지금 서로 간의 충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어, 뭐 그 밖에 많은 이야기가 있겠죠. 있는데 어쨌거나 이걸 계기로 밴드웨건이 좀 일어나고 컨벤션 효과가 좀 터지면서 국민의힘이 지지율이 좀 반등이 되어야 될 겁니다. 지금은 저쪽 민주당하고 너무 차이가 나잖아요. 거의 두 배에서 세 배 차이 나는데 그것을 어 적어도 한 십 퍼센트 포인트 차이 안으로 좁혀 들어가야 됩니다. 충분히 가능합니다. 과거에도 저들이 압도적으로 높은 시절이 있었죠. 박근혜 대통령 탄핵하고 나서. 근데 그것이 말이죠. 항상 머물러 있지 않고 어, 변화무쌍합니다. 어, 그래서 출렁거리면서 지지율이 또 상당히 근접하는, 어떤 경우에는 시간만 어, 이렇게 충분히 주어진다 그러면은 국민의힘이 어, 이길 수도 있습니다. 지지율에서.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됐지만 그 후에 문재인이 정권 잡았지만 어, 윤석열 대통령으로 또 정권이 넘어왔잖아요. 그것처럼 또 변합니다. 충분히 그렇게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지금은 무엇보다도 저는요, 당을 잘 추스리고 어, 이 통합을 잘 시킬 수 있는 사람, 전체적으로 노련한 어떤 프로 정치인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해요. 어, 지금은 당장 선거, 큰 선거, 특히 국회의원 선거가 없기 때문에 에, 진짜 승부는 다음 당대표입니다. 어, 김문수로서는 어차피 자신의 존재감을 이어가기 위해서 이번에 당대표 나가야 될 이유가 분명하지만 에, 그리고 또 여기 전한길 같은 경우에는 윤 어게인을 외치고 그리고 부정선거를 세상에 이렇게 드러내기 위해서 알리기 위해서라도 좀 필요한 측면이 있겠고, 장동혁은 또 나름대로 자신의 존재감을 좀 보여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충청권을 대표하는 충청의 맹주, 어, 그리고 새로운 어떤 어, 꼭 친윤이 아니더라도요, 새로운 우파 정치인으로서 어, 리더 그룹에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번에 출마할 필요가 있겠죠. 그런데 이번에 비윤, 반윤, 절윤 그룹에서 굳이 당대표를 해야 될 이유가 사실 저는 없어 보이는데, 이 사람들은 당의 삼분의 일 정도의 지분을 저는 갖고 있다고 봐요. 이제 그런데 여기서 자기들, 지들끼리 네 명이나 지금 나와서 어, 머리 깨지게 아마 싸워야 될 것 같은데, 자, 어, 자 아무튼 흥미로운 어, 구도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뭐 이걸 통해서 어, 언론이 어느 정도 주목을 해주게 되면은 국민의힘이 이제 반등을 하고 그것이 윤 대통령에게도 도움이 되는 어떤 그런 흐름을 만들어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이 정도 할까요? 자, 누리 피디 김준희였습니다.